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삼백육십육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삼백육십육 장입니다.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막혀진 내 귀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을 이 귀로 밝히 들을 때에 내 기쁨 한량 없겠네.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귀를 열어 주소서. 성령이여 봉해진 내 입 여시사 복음을 널리 전하고 차가운 내 맘 녹여주사 사랑을 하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입을 열어 주소서. 성령이여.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입니다. 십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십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이사야의 예언이 그들에게 이루어졌으니 일렀으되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많은 선지자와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들을 보고자 하여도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들을 듣고자 하여도 듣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예, 가끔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예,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정말 행복한 사람이 어떤 사람일까?
뭐 여러 가지 것들이 행복의 기준이 되겠죠. 아마 여러분들도 행복하다라고 할 때에 나는 행복한가? 이런 질문을 던져보면 그 대답에 앞서서 그 행복이라는 단어를 떠올리게 하고 또 대답하게 하는 기준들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많은 행복의 조건들이, 기준들이 있지만 그 중에 하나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들을 얼마나 의미 있고 또 가치 있게 깨닫는가. 다시 말하면 자기가 소유한 것들이 그것이 뭐 사람이든 아니면 함께하고 있는 뭐 물건이든 그것의 가치를 제대로 아는 사람이 정말 행복한 사람이다 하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사실 반대로 진짜 불행한 사람은 내가 함께하고 있는 것들의 가치를 깨닫지 못하는 사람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갖게 되는데요. 오늘 본문에서도 정말 우리가 얼마나 행복한 사람인가 하는 질문을 갖게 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매일 성경은 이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인데, 오늘 이 십삼 장은 우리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예수님께서 비유로 천국을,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가르쳐주고 있는 내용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가장 먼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제 씨 뿌리는 비유가 첫 번째 비유로 등장을 하게 되는데, 오늘 이 본문은 십칠 절까지의 말씀에서 앞에는 씨 뿌리는 비유가 나와 있고, 그리고 우리가 읽은 십 절부터는 비유로 말씀하시는 이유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설명하는 부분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내일 이 씨 뿌리는 비유를 설명하고 있는, 해석하고 있는 예수님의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저는 내일 씨 뿌리는 자의 비유가 해석이 되기 때문에 오늘은 그 사이에 있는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는 이유에 대해서 함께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의 십일 절 말씀을 가서 보니까요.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다. 이 본문을 보면 너희와 그들이 확연하게 구분이 되죠. 왜 비유로 자꾸 말씀하십니까? 아, 이렇게 제자들이 질문을 하니까 너희에게는 허락되어 있지만 그들에게는 허락되지 않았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이 비유를 알고 깨달을 수 있는 한 무리와 그리고 전혀 그것을 이해할 수 없는 또 다른 한 무리가 있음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사실은 이 비유라는 것도 그렇게 해석이 될 수 있겠지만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에서 십일 절에 비밀이라는 단어도 저는 충분히 그 의미를 갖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늘 말씀을 드리죠. 이 비밀은 단순히 모르고 있는 지식을 누군가 가르쳐주면 알 수 있는 그 정도의 내용이 아니라 신비로운 그런 지식입니다. 그래서 가르쳐줘도 그것이 깨달아지지 않는 사람들이 많고 이해되지 않는 것이 바로 비밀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죠. 실제적으로 뭐 여러 가지 것들 중에 하나가 있지만 이 천국의 비밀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알고 있는 삼위일체, 이런 비밀을 이렇게 얘기를 하면 뭐 이성적으로는 뭐 받아들일 수 있고 그것을 아 그런가 보다 할 수 있지만, 여러분 어떻게 그것을 다 믿고 또 의지하고 붙잡고 이런 게 가능합니까? 사실은 그런 의미에서도 이 비밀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쉽게 좀 이해해 볼 수가 있는데, 분명한 것은 예수님께서 이사야서의 예언까지 이렇게 인용을 하시면서 누군가에게는 이 비밀이 이해가 되고 깨달아지고 받아지는 사람이 있지만 또 누군가에게는 전혀 이해가 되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 이렇게 두 그룹을 분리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이 비유 얘기를 이제 우리가 하게 되니까 예, 저희가 예, 이 비유로 예, 이 사이비 집단 하나 만든 신천지에 대해서 예, 또 생각해 보게 됩니다. 제가 주일 오후에 뭐 그런 이야기도 나누고 있지만 신천지는 예, 그들의 교리의 핵심을 이 비유에서 찾죠. 예, 그래서 그들은 하물며 뭐라고 얘기하냐면 성경 전체가 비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 정말 어이없는 이야기인데, 그런데 그렇게 주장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죠. 그렇게 주장을 해야 자기들 마음대로 성경을 풀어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기 마음대로 풀어가지고 결국에는 교주에게 그 사람이 재림주고 그 사람이 신이고 뭐 이렇게 갖다가 이제 붙이는 거죠. 그러니까 이미 답을 정해놓고 그 논리를 풀어가기 위해서 비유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굉장히 위험하고 사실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방식이죠. 왜 그런가 하면 비유는 인간의 마음대로 해석하라고 예수님께서 주신 게 아니고, 여러분 내일 살펴보겠지만 씨 뿌리는 비유도 십팔 절에서 예수님께서 바로 해석을 해주십니다. 비유로 되어 있다고 해서 비유가 우리의 마음대로 해석하라고 주어진 것은 아니라는 말씀이죠. 비유는 오늘 분명하게 말씀을 합니다. 비유 자체가 난해하기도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그것을 깨닫는 자, 깨닫지 못하는 자에 대한 분명한 구분점에서 또 예수님께 필요한 자들은 반드시 그 비유를 해석해 주면서 그것을 통하여 더 깊은 진리로 나아가게 하죠. 그리고 더 쉽게 귀한 진리를 깨닫게 하는데 이 비유가 사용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비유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면서 어찌 보면 이 세대도 한 번 더 언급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여러분 말씀을 가서 보시면요, 십삼 절 말씀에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도 못함이니라. 이것은 사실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이 백성들의 마음의 상태를 그대로 드러냅니다. 완악하죠. 그래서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상태. 예. 이 이사야에 있는 예언의 말씀을 인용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십오 절 말씀에 보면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렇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 구약시대의 백성들의 마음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이 시대와 다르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당시 또 우리의 사는 시대와 다르지 않죠. 마음이 이미 강팍해져 있는 사람들에게 무슨 말을 해도 들려지지 않습니다. 다 굳어져 버린 상태죠. 게다가 그들이 비유를 깨닫지 못하는, 비밀을 깨닫지도 못하는 또 다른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십오 절 이하에도 가보시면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해졌죠. 게다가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예, 이 말씀은 되게 심각한 말씀입니다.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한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예. 하나님께서 저 백성들이 저렇게 완악해졌는데 그렇기 때문에 내가 무슨 말해도 듣지도 않겠지만 나는 그들을 고칠 생각도 없다 하시는 말씀이죠. 굉장히 심각한 말씀입니다. 여기 보십시오. 내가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한다. 그 백성들이 오히려 이 말씀을 듣고 이해할까 봐 겁이 난다는 그런 표현인데요. 예, 이 강박, 강박해짐, 완화, 마음이 완악해져 버린 이 백성들을 향한 이 하나님의 마음이 고스란히 담겨져 있는 이사야의 예언입니다. 예수님께서 왜 이것을 인용하십니까? 지금 이 백성들의 상태도 동일하죠. 이들이 비유를 깨닫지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이해하지도 못하는 이유는 이미 마음이 완악해져서 그것을 들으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이제 어제, 어제도 그런 말씀을 살펴보았죠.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이 절에 악한 세대는 듣지 않는 세대입니다. 들어도 반응하지 않죠.
그런데 게다가 예수님께서 오늘 이 비유를 통해서 그들을 고치고 회복시켜서 그 말씀을 듣게 할 마음도 없으시죠. 분명하게 천국의 비밀을 깨달을 사람과 깨닫지 못하는 자들이 구분되어 있음을 분명하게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십니다. 사실은 조금 더 어, 앞으로 나아가는 해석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 벌써 이 구절에서도 택한 자와 택함받지 못한 자의 모습이 드러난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의 해석은 분명하죠. 저들이 왜 깨닫지 못하느냐? 이미 마음이 완악해져 있기 때문이고 그 완악해진 마음을 예수님이 얼마든지 고칠 수 있으십니다. 듣게 하실 수 있지만 예수님께서 그냥 그들을 그대로 두시니 그들이 깨달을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래서 이십, 십이 절에 있는 말씀이 또 십육 절에 있는 말씀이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뭐 이해가 가시죠? 들어도 깨닫지 못하니, 보아도 그것을 느끼지 못하니 결국에는 그들에게 찾아오는 비극은요, 강팍해지고 더 무뎌지는 것입니다. 더 심각해지는 거죠. 어제 악한 세대의 종말을 보셨죠? 귀신이 나간 자리에 더 강한 자가 들어오는. 십육 절 말씀에서 그래서 이렇게 기록이 됩니다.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예. 제자들에게 이 앞에서 너희와 그들을 구분하지 않습니까? 그들이 안타깝지만 그들을 생각하기 전에 너희들이 얼마나 복이 있는 사람들인가를 깨달으라는 말씀입니다. 눈으로 보면서 귀로 들으면서 그리고 그것을 깨달을 수 있는 그 은혜가 주어진 너희가 얼마나 복이 있는 사람들인지 잊지 말아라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 말씀이죠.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많은 선지자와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을 보고자 하였어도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을 듣고자 하였어도 듣지 못하였느니라. 이 말씀을 왜 하십니까? 이 천국의 비밀을 선포하시는 분, 아니 천국이 이미 와 있는 이유, 바로 예수님 때문이지 않습니까? 사람들은 예수님을 보고도 예수님을 믿지 않습니다. 그분이 누군지도 이해하지 못하죠. 하지만 비유를 통해서 또 예수님을 직접 보고 경험함으로 이 제자들은 믿고 따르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그들이 얼마나 복이 있는 사람들인가.
그렇죠? 왜요? 구약에서 그렇게 예언되어 있던 메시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고대하고 기다렸던 그분이 지금 눈앞에 떡 와 있는데, 결국은 그들을, 그분을 보고 이해하는 사람은 복이 있는 사람이고, 그분을 보면서도 깨닫지 못하는 자는 당연히 불행한 사람들인 것이죠. 안타까운 일이 아닙니까? 사실은 지금 예수님 당시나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나 달라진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역시나 복음을 듣고 또 이 진리를 들으면서 그것이 믿어지는 사람이 있고 깨달아지는 사람이 있고, 아무리 복음을 전하고 또 전해도 귀를 막고 있는 사람들이 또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들을 안타까워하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될 사명이 우리에게 있지만, 결국에는 그들에 대한 이 안타까운 마음보다 오히려 내가 가지고 있는 이 깨달아짐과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복음과 진리가 얼마나 복된가 하는 것을 먼저 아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분명히 가르쳐 주죠. 왜 그렇습니까? 그것을 깨닫는 자가 그것의 가치를 알기 때문에 나 자신도 행복하지만 또 그것을 누군가에게 전하고 싶은 마음이 더 강렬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야, 내가 가지고 있는 이 큰 복, 이 은혜를 누군가에게 나눠줘야지 하는 마음이 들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야, 저 완악한 세대가 나를 보고도 이 천국 비밀을 들으면서도 깨닫지 못하지만 너희들 한번 봐라. 너희들은 지금 보고 듣고 깨닫고 있지 않느냐. 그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 분명하게 그 가치를 알기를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 제자들에게 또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끔 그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저는 그렇습니다. 말씀을 읽으면서 야, 이 말씀이 믿어지는구나. 믿어지는 말씀. 야, 이 말씀이 깨달아지는구나. 와, 이 말씀의 깊이가 정말 무한하구나. 여러분 그것들을 깨달을 때마다 얼마나 행복합니까? 바로 우리가 그런 존재들이죠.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복음, 내가 믿고 있는 이 믿음이 얼마나 귀하고 복된 것인가. 모든 사람에게 주어진 것이 아니기에 얼마나 이것이 특별한 것인가를 우리가 깨달을 때에 감사가 나오고 기쁨이 넘쳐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 기쁨이 충만해지면 사실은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이 조금 부족해 보여도 그렇지 않습니까? 이 기쁨으로 다시 또 세상을 볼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될 것이라는 말씀이죠. 여러분, 오늘 아침에는 다시 말씀의 처음으로 돌아갑니다. 야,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복음, 이 진리의 가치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를 좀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는, 예, 여러분 그 은혜가 다시 우리 안에 넘쳐나기를 바라고, 그뿐만이 아니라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좀 둘러보십시오. 예, 함께 믿음 생활하고 함께 기도해주고, 여러분 곁에 있는 사람들이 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소중한 사람들 아닙니까? 그 사람들 생각해도 여러분 행복하지 않습니까? 그런 마음들이 우리 안에 일어날 때에 우리는 감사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또 이 아침에 갖게 됩니다. 아울러서 여러분 이 말씀의 깊이에 좀 우리 모두가 깊이 잠겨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읽어도 읽어도요, 그 말씀이 주는 감동은 사실 주체할 수 없습니다. 어제 보았던 말씀이 오늘은 완전히 새롭게 달라지는 것이 이 살아있는 말씀의 특징이죠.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 진리의 깊이를 아는 자가 얼마나 깊, 예, 큰 행복을 누리는지를 여러분도 이미 경험해 보셨겠지만 앞으로도 더 많이 경험하셔서 이 살아 역사하시는 이 하나님의 말씀, 이 천국의 비밀로 우리의 마음이 충만해지고 기쁨과 감사가 넘쳐나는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무리 생각해 보아도 연약하고 부족한 저희들이 무엇이기에 이 복음이 깨달아지고 이 천국의 비밀이 이해가 되는지 그 은혜와 사랑을 감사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 이 아침에 주님 앞에 나왔사오니 오늘 이 말씀이 깨달아지고 들려지고 이해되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다시 한번 마음속 깊이 새기고 오늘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가지고 있는, 내가 믿고 있는 이 복음과 이 믿음이 얼마나 크고 은혜로운 것인지를 다시 한번 붙잡고 그것으로 우리의 마음이 충만해지게 하셔서 감사와 기쁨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고 그 은혜 또 다른 누군가에게 전하고 싶은 마음으로 우리의 마음이 넘쳐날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또 이런 모양 저런 모양 때문에 지치고 힘든 성도님들이 계십니까? 다시 한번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 있는 이 믿음이 있는 것, 말씀이 깨달아지는 것, 그것만으로도 우리가 얼마나 복된 사람들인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읽을 때마다 깊은 진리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셔서 그 말씀의 능력과 은혜를 마음껏 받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의 한날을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저들이 어디에 있든지 간에 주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한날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눈동자와 같이 보호하여 주시고 저들의 발걸음이 실족하지 않도록, 저의, 저들의 마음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도록 주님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계속되고 있는 일 층 리모델링 가운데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모든 것들이 부족함 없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또 준비되고 있는 청년부 겨울 수련회 가운데에도 하나님의 큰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저녁에 있을 수요예배 가운데도 하나님의 은혜 충만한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